네, 안녕하세요. 이세빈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 목소리 하셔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제가 미니어처를 며칠 동안 하다가, 좀 하다가 지금 많이 쉬었어요. 이제 또 시작했는데, 이제는 교환방을 하려고 해요. 교환방을 하는 양식은 제가 지금 핸드폰이 없어서 이거는 카톡이 안 돼요. 제 거 이거 지금 찍는 건. 그래서 첫 번째 라인 아이디, 라인으로 이 라인 아이디로 선톡 주시면 고맙겠고요. 두 번째는 댓글에 저랑 교환 DIY 교환하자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고, 세 번째 저는 우편이랑 택배 하는데 택배는 좀 비싸가지고 별로 안 해요. 많은 경우에만 택배하고 되도록 우편으로만 해요. 그리고 제가 원하는 것, 이 좀 민트쿠키님 거 좀 베꼈어요. 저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서. 제가 원하는 건 레진, 목공풀, 물풀, 미세사 이거 좀 비쌀 것 같아서 안 해주셔도 되고, 플라스틱 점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부담은 가지지 마세요. 제가 드리는 것은 좀 많지 않아요. DIY 교환품, 먹을 거, 덤, 편지. 그리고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이 너무 없어가지고 많이 보시지도 않고 부탁드릴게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쿠키민트님도 구독 진짜 많이 해주세요. 저를 자주 도와주고 제 실친인데 진짜 많이 도와주시거든요. 제발 쿠키민트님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되게 잘 만드시고 성격도 좋으시고 여러모로 좋으니까 교환도 많이 하시고, 그렇다고 저랑 안 하시고 이님 쿠키민트님이랑 하시지 마시고 저랑도 좀 하시고, 알겠시겠죠? 여튼 교환방 많이 해주시고, 여기 이거 아이고 여기로 손톱 넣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